신랑님들이 보통 요즘에는 예복을 많이 맞추시는 추세는 아니세요. 예전 같은 경우에는 결혼할 때 드레스를 꼭 해야 되는 것처럼 신랑님 예복을 턱시도나 아니면 tailored shop에서 양복을 맞춰주시는 경우가 많으셨는데, 요즘에는 그런 쪽보다는 좀 합리적이고 현실적이게 비용이 비싸잖아요. 그러다 보니 렌탈을 많이 하시는 경우가 있고, 그 렌탈을 했을 때 또 좋은 점은 일단 비용 절감이 되기도 하고, 근데 만약에 양복을 많이 입는 직업군이다 그러시면은 당연히 양복을 한 벌 정도는 맞추시는 게 좋기는 한데, 신부님이 다이어트를 하시는 것처럼 신랑님 또한 다이어트를 하세요. 근데 몸의 치수에 맞춰서 예복을 하시잖아요. 그럼 예식이 끝나고 나면 당연히 살이 찌시겠죠? 그래서 그 예복을 잘 못 입으시는 경우가 또 많아요. 그래서 예복을 언제 맞추는 게 좋을까요? 라고 질문하신 부분은 정말 맞춰야 하는지, 일단 첫 번째, 이 신랑님한테, 내 신랑한테 예복을 꼭 맞춰줘야 될 것 같아. 이거 일단 잘 결정하시고요.